주님, 숨이 막혀도 당신을 부르는 입술은 멈추지 않게 하소서. 눈물이 쏟아져도 당신을 붙드는 손은 놓치지 않게 하소서. 세상이 등을 돌려도 당신을 바라보는 눈은 닫히지 않게 하소서. 모든 소망이 끊어져도 당신을 믿는 심장은 꺼지지 않게 하소서. 주님, 저는 약합니다. 그러나 당신의 사랑은 약하지 않습니다. 저는 흔들립니다. 그러나 당신의 약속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저는 넘어집니다. 그러나 당신의 은혜는 저를 다시 일으킵니다. 주님, 길을 잃어도 괜찮습니다. 당신이 계신다면 그 길 끝이 어디든 괜찮습니다. 주님, 지금 이 무릎이 당신 앞에 꿀려 있다면 세상의 모든 것 잃어도 저는 실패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 내가 꺾인 곳에서 당신의 손을 봅니다. 내가 무너진 곳에서 당신의 숨결을 봅니다. 주님, 오늘 이 무릎으로 당신께 나아갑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